요즘 청소년들 정신 건강이 사회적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텃밭에서 가족이나 친구들과 함께 식물을 키우며 마음을 나누는 치유농업이 해법의 하나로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김종환 기자입니다.
청소년들이 쑥갓이나 아욱 같은 작물을 키우는 텃밭에 팻말을 꽂습니다. 한 달 전 직접 모종을 심은 상추는 쑥쑥 자라 수확하는 기쁨을 안겨줍니다. 매주 한 차례씩 석 달 동안 친구들과 함께 텃밭을 가꾸며 몸도 마음도 많이 건강해졌습니다.
여기 와서 마음 편히 그림도 그리고 텃밭도 구경하면서 나만의 식물도 이제 키우고 지냈던 게 가장 좋았던 것 같아요.
치유농업 프로그램에 참여했던 청소년들에게 물어봤더니 석 달 만에 우울감이 39% 줄고 훨씬 활동적으로 바뀌었습니다. 의사소통, 자기통제 같은 학교생활 적응에 필요한 능력도 2배 넘게 향상됐습니다.
식물을 매개로 해서 주변의 사람들, 나를 둘러싼 환경과 계속해서 교감하면서 그들과 공감대를 형성하면서 심리적인 치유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농촌진흥청은 청소년들이 건강한 학교생활을 할 수 있게 치유농업 프로그램을 확대할 계획입니다.
교육부에서 추진하고 있는 위프로젝트와 연계를 하려고요. 2023년도에는 치유 농장과 위클래스 연계하는 식으로 시범 사업을 계획을 하고 있고요.
청소년 4명 중 1명은 우울감을 경험한 사회. 청소년들이 식물을 재배하며 마음의 힘을 키우도록 돕는 치유농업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KBS News 김종환입니다.